성도님들, 병원에 간다는 것은 좋은 일이겠습니까? 좋지 않은 일이겠습니까? 상황에 따라 다른 답을 할 수 있습니다. 병원에 간다는 것이 몸이 아프다, 병에 걸렸다, 건강하지 못하다라는 의미로 본다면 병원에 가는 것은 좋지 않은 일입니다. 반면에 몸이 몹시 안 좋은데 병원에 가서 내 아픈 곳을 치료받을 수 있다, 병원에 가면 내 고통이 멈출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병원에 간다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각자에게 병원을 떠올릴 때 드는 생각은 다양하게 다를 수 있습니다. 혹시 병원에서 일하시는 분이라면 또 다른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접근이 아니라 치료가 필요한 환자의 입장에서 우리 같이 한번 생각해 봅시다. 병원을 떠올릴 때 웃음이 나십니까? 아니면 두려움이 있습니까? 여러 병원 중에 특히 치과를 생각하면 웃음보다는 두려움이 생긴다고 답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다른 치료보다도 특별히 치과 치료는 고통이 따르는 것 같습니다. 한 사람이 자신의 질병 치료를 위해 어떤 병원을 찾아가야 할지 고민했습니다. 아, 어떤 병원을 찾아가야 되지? 아, 병원에서 나오는 사람의 표정을 보면 내가 알 수 있겠다. 아마도 잘 치료하는 병원에서 나오는 사람은 얼굴에 미소가 있을 거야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병원을 찾아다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병원 앞에 섰는데 병원에서 나오는 모든 사람들의 얼굴에 편안함과 웃음이 가득해 보였습니다. 이 사람은 아, 내가 찾던 병원이 바로 이 병원이야 라고 생각하며 이 병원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병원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의 얼굴도 환한 미소로 가득했습니다. 최고의 시설과 깨끗한 건물 내부, 의사와 간호사의 복장까지도 청결하고 아름답다고 느껴질 정도로 정갈해 보였습니다. 그곳에 돌아오는 사람, 들어오는 사람들의 표정은 고통스럽고 불안하고 급해 보였지만 그 병원에 들어와서 얼마의 시간이 지나면 모두의 얼굴은 편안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 병원에는 이상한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다른 병원과는 다르게 영구차가 많이 세워져 있고 쉴 새 없이 영구차가 오고 가고 있었습니다. 이 상황이 좀 이상하긴 했지만 이 사람은 자신이 찾던 병원, 아주 훌륭한 이 병원에서 치료를 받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 역시 곧 편안함과 미소가 얼굴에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성도님들, 이 병원이 어딘지 아십니까? 이런 병원이 있다면 앞다퉈 찾아가고 싶지 않으십니까? 이 병원이 어딘지 설교 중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많이 듣던 예화 중에 교회를 찾는 예화가 있습니다. 한 성도가 먼 지역으로 이사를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예배 드릴 교회를 찾습니다. 이 지역에 살면서 앞으로 계속 예배 드릴 교회인데 아무 교회나 갈 수 없다 생각해서 택시 기사님에게 묻습니다. 기사님, 이 지역에 좋은 교회 하나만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그러자 택시 기사님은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요 앞에 있는 교회가 아주 좋은 교회일 겁니다. 그곳에 가보세요. 답합니다. 이 성도는 궁금해서 묻습니다. 혹시 기사님 그 교회에 다니시나요? 아니요. 저는 교회는 다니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에서 나오는 분들은 항상 얼굴에 미소가 가득하답니다. 그러니 아마 좋은 교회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자주 듣던 예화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예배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실 때 어떤 표정을 지으시겠습니까? 이왕이면 웃는 얼굴이 좋습니다. 그 웃음은 사람과의 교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교제로 인한 웃음, 원하는 것을 얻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 나의 마음을 드림으로 피어나는 미소이기를 원합니다. 또한 진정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채워진 행복을 통한 웃음이길 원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성도님들을 보면서 한번 웃어봅시다. 우리 마스크를 써서 얼굴 표정이 잘 안 보이시니까 눈으로 꼭 이렇게 웃어주셔야 됩니다. 자, 우리 이사 이렇게 웃어주셨으니까 한번 또 인사합시다. 웃음이 떠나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할까요? 한 번 더 인사합시다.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행복하십니까? 제가 얼마 전 몇몇 분들과 만남에서 어떨 때 행복하신지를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대답이 무엇이었을까요? 넉넉한 돈을 가졌을 때, 내가 절실히 원하는 것이 이루어졌을 때, 소소하지만 조용한 카페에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길 때 등등 다양한 대답들이 나왔습니다. 우리에겐 각자 다른 행복의 기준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다양한 행복의 기준이 있었습니다. 애굽에서 나오는 이스라엘에겐 무엇이 행복이고 무엇이 가치였을까요? 애굽의 열 번째 재앙이 내린 직후에 바로와 그의 신하와 백성들의 집마다 장자가 죽음으로 통곡 소리가 넘쳐났습니다. 이 때문에 애굽 백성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재촉하여 떠나라고 내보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 한 행동이 무엇이었을까요? 우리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사 절 말씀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백성이 아직 빵 반죽이 부풀지도 않았는데 그 반죽을 그릇째 옷에 싸서 어깨에 둘러매고 나섰다 말하고 있습니다. 또 그들은 애굽 사람에게 은금 패물과 의복을 구해 그것들을 챙겨 나왔습니다. 그들에게 가치는 무엇이었습니까? 자, 이제 그들은 홍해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뒤에서는 애굽 군대가 그들을 쫓고 있습니다. 우리 출애굽기 십사 장 십이 절 말씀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그들은 이렇게 죽느니 차라리 애굽 사람의 종으로 안정적으로 사는 것이 더 좋았다 말합니다. 그들에게 행복은 무엇입니까? 이들은 이제 시내산 아래에서 모세를 기다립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 말씀 읽겠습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모세는 어찌 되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니 이제 우리를 위해 눈에 보이는 인도자, 인도할 신을 만들라고 요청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절만 더 보겠습니다. 민수기 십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들에게 가치, 행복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긴박한 상황 가운데도 먹을 것을 챙기고 소유를 챙기는 것은 그들의 가치가 어디 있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들에게 행복은 종, 노예일지라도 안정적인 삶이었습니다. 의지할 것이 보이지 않아 불안한 삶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신, 우상이라도 쫓는 것이 가치였습니다. 또 그들에게 행복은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을 먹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런 필요가 채워지는 것이 행복이었고 이것들을 채우려고 열심을 내는 것이 그들의 가치였습니다. 행복을 원한다고 하면서 노예의 삶을 원하고 우상을 원하는 이들의 가치가 우습지 않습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백 년 종되었던 애굽에서 나왔고 홍해를 건넜습니다. 홍해를 건너는 것을 애굽의 편에서는 물로 들어가 죽는 것으로, 가나안 편에서는 물에서 나옴으로 다시 사는 것으로 표현합니다. 곧 완전한 죽음에서 완전한 삶으로 살아나는 거듭남을 이야기합니다. 이제 애굽의 종되었던 이스라엘은 죽고 하나님 백성 이스라엘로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종되었던 습관, 그리고 종일 때 그들의 가치도 행복의 기준도 다 죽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가치, 행복의 기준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먹을 것이 보장된 삶에 먹을 것은 행복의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거할 처소가 허락된 삶에 처소가 행복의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종되었던 애굽에서 구원하시고 지금도 함께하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있는 자들에게 우상이 그들의 가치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거듭난 자, 구원을 받은 자, 새 삶을 사는 이스라엘에게는 예전의 가치와 행복의 기준이 아닌 새로운 가치와 행복의 기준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삶을 산다면 행복의 기준이 바뀌어야 합니다. 우리 얼굴의 미소의 이유가 바뀌어야 하는 것입니다. 믿는 자의 가치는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소요리문답 일 번, 인간의 제일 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인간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목적이, 가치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 맞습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행복의 기준도 그와 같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나의 행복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행복하길 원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가 추구해야 할 행복의 기준이 무엇인지, 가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가르치지 않고 강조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그저 옛삶과 같이 나의 만족, 나의 필요를 채우는 것, 내가 원하는 부분에 대한 만족감을 주는 것이 행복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직 나의 기쁨을 채워주는 것, 평안을 주는 것을 추구하는 삶을 가치로 여기며 살아갑니다. 제가 한번 묻겠습니다. 예수님 믿으니 행복하십니까? 예수님 믿으니 기쁘십니까? 예수님 믿으니 내 필요가 다 채워졌다. 예수님 믿으니 아프지도 않고 고민도 없어졌다. 예수님 믿어도 세상적 필요가 다 채워지지는 않습니다. 예수님 믿어도 아프기도 하고 고민도 있습니다. 내가 믿음이 부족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기도가 부족해서 현장 예배에 나오지 않고 온라인 예배를 드려서 그런 것이 아닌 것입니다. 칼빈은 기독교 강요에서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이 절을 근거하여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고난 끝에 영광에 들어가셨듯이 우리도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받는 고난을 예수님의 흔적을 가지는 것이요 그의 죽음을 우리 몸에 짊어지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하나님의 도상에서 유일하시고 진정한 최고신을 거룩하고 성실하게 예배하는 사람들도 마귀들의 잡다한 시험과 속임수를 받지 않도록 안전한 것은 아니다. 이 연약한 장막에서 사악한 나날을 보내는 동안 이 불안한 상태에도 그만한 쓸모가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고난이 있다.
그 고난은 평화가 완전하고 절대로 안전한 그곳을 더욱 갈망하도록 우리를 자극하는 것이다 라고 설명합니다. 천국을 소망하게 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믿으면 구하는 것들이 채워져서 행복해지고 가난이 없어져서 행복해지고 나쁜 습관과 악한 성품이 자연스레 끊어지고 질병이 깨끗이 낫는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도님들, 정말 그러셨습니까? 당연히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 맞습니다. 그러나 그 채워주심이 우리의 세상적 만족을 채워주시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설교 초두에 말씀드린 병원 기억하십니까? 그 좋아 보이는 병원, 그 병원이 있다면 많은 사람들이 몰렸을 것만 같습니다. 아프지 않은 병원, 병원에 들어갈 땐 고통이 있지만 나올 땐 미소가 절로 나는 병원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으면 아픈 것이 당연합니다. 뼈가 부러졌으면 당연히 살을 째고 뼈를 맞추고 해야 합니다. 치료 과정 중에 살을 째는 것은 뼈가 부러져서 느끼는 고통보다 더한 통증을 줄 수 있습니다. 환자들이 아픈 것도 싫어하고 치료 과정 중에 고통을 느끼는 것도 싫어하니 아픔을 주는 치료 대신 좋은 서비스와 아프지 않도록 진통제만 주면 어떻겠습니까? 아픈 곳을 치료하러 들어가서 그 과정이 고통스러울 것을 예상했는데 고통을 없애주는 진통제로 편안하게 해준다면 아, 아프지 않아, 너무 좋은 병원이야 하겠습니까? 결국은 작은 상처를 고치지 않아 살이 썩어 들어가고 진통제 때문에 그 고통까지 알지 못하다가 종국에 죽게 될 것입니다. 서비스가 좋고 환자들의 얼굴에 미소가 떠나지 않지만 결국 영구차를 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병원에 가시겠습니까? 병원의 본래 목적은 고통을 줄여주는 것이 아니라 고쳐주는 것입니다. 상처를 치료하기 위해서는 고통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고통을 싫어하니 그 본래 역할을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필요 없는 곳이 되어버립니다. 아무리 혐오시설이라고 해도 그 역할을 담당하는 것이 사람들에게 불만을 주는 일이라고 해도 그 역할을 안 한다면 그곳은 필요 없는 곳이 되고 말 것입니다. 우리가 읽었던 이십구 장 일 절에 바로 아리엘이 그런 곳입니다. 우리 이사야 이십구 장 일 절 말씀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슬프다 아리엘이여 아리엘이여 다윗이 진친 성읍이여 해마다 절기가 도려려. 본문에 아리엘에 대한 다양한 해석이 있습니다. 일 절에서는 이 아리엘이 다윗의 진을 쳤던 성읍이라고 말합니다. 이 절에서는 하나님의 괴롭힘 아래 있는 성으로 또 괴로움을 표상화한 명칭으로 등장합니다. 칠, 팔 절에서는 여호와가 구원하는 시온으로 기록됩니다. 그런데 이 아리엘에 대한 해석, 앞에서 언급되는 괴로움과 뒤에서 언급되는 은총을 가장 잘 결합하여 결론을 내린 것이 번제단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는 번제단이 있는 성, 다윗이 빼앗아 이때까지 왕의 도성으로 삼은 성, 이스라엘이 자랑하던 예루살렘을 비유적으로 표현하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아리엘, 곧 번제단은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제물을 태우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어떤 냄새가 날까요? 하나님께 드리는 향기 나는 제물이니 불에 타는 제물에서는 좋은 향기가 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동물을 잡아 각을 뜨고 제물로 드리는 이곳은 피비린내가 진동했을 겁니다. 또 제물을 태우는 냄새는 쾌쾌하고 탁한 냄새를 낼 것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은 번제단에서 제사를 드리기보다 쉬운 방법, 좋은 방법을 찾았습니다. 피가 흐르고 탄내가 나는 혐오감이 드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을 찾았습니다. 그것이 이방의 신들을 모셔와 그들의 방법을 따르는 것이었습니다. 이방 신들은 동물을 죽이고 태우지도 않았습니다. 예물을 드리고 알 수 없는 말을 따라 외치기만 하면 됐습니다. 작은 돌, 작은 나무 조각을 몸에 지니고 어루만지기만 하면 됐습니다. 그러니 이제 더 이상 예루살렘에는, 번제단에는 피비린내도 동물의 울음소리도 제물을 태우는 냄새도 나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제 더 이상 제물을 태우지 않는 번제단을 꽃으로 장식합니다. 피비린내가 나고 동물의 울음소리, 제물을 태운 냄새가 나던 번제단에서 꽃향기가 납니다. 좋아 보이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본연의 역할을 잃어버린 번제단은 더 이상 쓸모없는, 가치 없는 것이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번제단을 아름답게 꾸몄다고 말하며 자신들의 행위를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이라고 여기는 자들입니다. 해마다 절기들이 돌아오면 자신들의 방법으로 번제단에서 열심히 제사를 드리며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라 여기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정작 하나님은 그들의 행위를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그들의 제사는 삶 속에서 말씀에 대한 순종 없이 형식적인 제사를, 쉽고 편한 거짓된 행위들을 드리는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본연의 역할을 잃어버린 제단은, 예루살렘은, 이스라엘 백성은 필요 없는, 가치 없는 것이 되어진 것입니다. 우리 본문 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놀라고 놀라라. 하나님은 그들에게 교훈과 지혜를 따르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지도자들과 백성은 여전히 애굽을 의지할지 하나님을 의지할지 머뭇거리고 있습니다. 제물을 바치면 자신들을 대신해서 싸워줄 애굽을 따를지, 제사를 드리고 삶의 가치를 바꾸고 말씀을 지키면 구원해 주신다는 하나님을 따를지 머뭇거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이들에게 하나님은 놀라고 당황할 상황이 생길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맹인이 되고 맹인이 되라. 곧 하나님을 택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던 이스라엘이 이제는 맹인이 될 것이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은 포도주를 한 모금도 마시지 않았는데 취할 것이며 독한 술 한 방울도 마시지 않았는데 비틀거릴 것입니다. 그들이 맹이 되어 앞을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십 절 말씀에 선지자들과 선견자들의 눈을 덮으셨다 말씀합니다. 곧 그들로 헤어날 방법도 방향도 알지 못하게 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이들에게 내려진 심판은 그들이 입으로는 하나님을 기뻐 가까이하고 해마다 절기를 지키고 하나님을 공경한다고 하지만 결국 그들의 마음은 애굽과 하나님 중에 머뭇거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끝내 그들은 애굽을 택했고 번제단을 꽃으로 덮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 멀리 떠난 것입니다. 그들에겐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이 말씀은 행복할 거야, 부유할 거야, 너희 필요를 채워줄 거야 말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냄새나는 것, 힘든 것, 불편한 것, 고통이 따르는 것은 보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저 즐거운 것, 기쁨이 되는 것, 내 자신에게 맞고 편한 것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기로 한 것입니다. 십일 절 말씀에 그들에게 하나님은 너희가 말씀을 바로 보아라, 바르게 읽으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글 아는 자, 선지자와 지도자들은 그것이 밀봉되어 있어서 읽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십이 절 말씀에 글 모르는 자인 백성들은 나는 글을 몰라서 읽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사실은 자신들의 완악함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깨닫지 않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신이 보고 싶은 글만, 자신에게 기쁨을 주는 말만을 택하고 있으면서 읽지 못한다, 글을 모른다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상적 만족을 추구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거듭난 자에게 더 이상 옛 습관, 옛 가치, 예전에 추구하는 행복이 아닌 모든 것이 허락된 자들이 추구해야 할 가치와 행복의 기준을 추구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완전하고 영원한 평화, 죽을 인간들이 나서 얻고 죽어서 잃어버리는 평화가 아니라 아무 악도 없는 평화, 영생하는 존재들이 영원히 즐기는 평화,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거하는 내세를 추구하는 삶이 진정한 행복, 우리가 추구해야 할 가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 마지막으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이 백성 중에 기이한 일, 곧 기이하고 가장 기이한 일을 다시 행하리니 그들 중에서 지혜자의 지혜가 없어지고 명철자의 총명이 가려지리라.
그러나 지혜자와 명철자라는 사람들은 사람들이 좋기 좋은, 듣기 좋은 대로 말하고 그들의 지도자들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채워주신다고 필요를 추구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들에게 기이하고 가장 기이한 일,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초자연적인 역사를 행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이를 통해 그들의 어떤 지혜의 말도, 총명을 드러내는 말도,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가치를 뒀던 어떤 말들도 더 이상 그들의 입에서 나오지 않게 하시겠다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무엇을 입에 담고 있습니까? 세상의 가치, 옛 습관, 예전에 가지고 있던 행복의 기준을 아직도 추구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마치 교회가 그 가치를 채워줄 것이라고 말하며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은 무시하고 나는 읽지 못합니다, 나는 글을 알지 못합니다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진정한 행복을 추구하기 원합니다. 모든 것을 허락받은 자가 추구할 것을 추구하기 원합니다. 잠시 주었다 사라지는, 손에 쥐어도 흘러내리는 모래와 같은 세상의 가치를 붙잡는 삶이 아니라 영원한 평안, 영원한 안식, 완벽한 위로가 되시는 하나님을 추구하는 신앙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지금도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하시며 우리를 위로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이끄시며 그 계획대로 섭리하시는 하나님을 추구하기 원합니다. 오늘 예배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실 때 어떤 표정을 지으시겠습니까? 웃는 얼굴로 돌아가길 원합니다. 그 웃음은 사람과의 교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교제로 인한 웃음이길 원합니다. 원하는 것을 얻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 나의 마음을 드림으로 피어나는 미소이길 원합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채워진 행복을 통한 웃음이 우리의 얼굴에서 떠나지 않는 기쁨이 넘치는 한 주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